상품권창업 떼돈 번다 어, 카드깡 수법은 중고이야기 장소장입니다. 일. 상품권창업 떼돈 번다 설이고요. 카드깡 수법은 어, 상품권 창업은 이십오 년 전 이야기입니다만은 상품권 사고 팔고 유가증권법이 그때 이제 폐쇄돼 갖고 카드로 상품권을 사고 팔 수 있는 시기였습니다. 저는 이제 발빠르게 이제 상품권 사고 팔고 하는 사업을 진행해 보았고, 어, 상품권 사업은 어떻게 마진이 남을까요? 상품권을 이제 카드로 결제 시 카드 수수료는 삼 퍼센트 미만, 어, 뭐 일 점 팔 퍼센트도 있고 이 점 오 퍼센트도 있고 이 점 이 퍼센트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삼 퍼센트 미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이제 삼 퍼센트 미만 빼고 이제 나머지 통장에 입금이 되고 이 부분이 이제 마진입니다. 상품권 사업은 면세 상품으로 부가세가 없습니다. 그래 이제 저는 이제 상품권을 사고 팔고 하면서 하루에 매출을, 어, 하루에 삼천에서 오천 정도 이래 판매를 하였습니다. 그때 이제 카드가 그때 김대중 그때 대통령 당시에 카드를 그 일 인당 뭐 무한정 뭐 열두 개, 열다섯 개 이렇게 발행을 해, 해 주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출이 엄청 많이 올랐죠. 마진이 이제 최소 이제 한 칠십 퍼센트 이래 됩니다. 그래 뭐 하루에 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마진이 그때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차, 어, 카드 체크기는 이, 삼 일 정도면 돈이 어, 통장으로 입금이 되므로, 어, 삼 일 안에 돈 회전율이 좀 아주 높다고 봅니다. 한 이 년 정도 사업을 이래 하였고 마진도 정말 높고 그때가 제일 많이 이제 벌어본 경험이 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카드깡 이제 수법은 대부분 이제 사채업체 수법입니다만은 예전에는 옥션 거래로 이렇게 카드깡, 음, 사업이 많이 진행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부업에서 하는 수법입니다만은 옥션 이제 물건을 카드로 사용 후 소비자분께 이제 십에서 십이 퍼센트 수수료 제하고, 어, 금액을 지불하는 이런 방식이었습니다. 요즘은 네이버 스토어팜이 낫겠죠. 수수료가 이 퍼센트이니까 뭐 십 퍼센트 할인해주면 팔 퍼센트 정도 마진이 남겠죠. 예전에는 이러한 부분으로 카드깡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한다면 차량깡, 차량깡 할부 캐피탈을 이용하여 대출을 만드는 방법으로 개인도 이 방법은 가능합니다만은 되도록이면 이런 방법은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일단 이러한 방법은 예전에 대부업 부분에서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참조만 하시고요. 어려울 때일수록 저리의 대출을 받으셔서 사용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중고이야기 장소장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